네, 궁하 안녕하세요, 김궁입니다. 최근에 칼과 창 방패 세체뽀님이 곧 무협지님의 영상이 뜰 것 같다면서 <clears throat> 정복자 뽀삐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거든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지금 저도 랭크게임에서 연습을 하고 있는 상태고, 해본 결과 예능이나 이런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굉장히 수치상으로도 괜찮은 룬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릴 겸 세체뽀님의 관전 영상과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지금 레드팀에서 브라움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1레벨이 굉장히 강력해서 invade를 가는 모습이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invade를 간 거를 상대방 입장에서 싸움을 피하거나 반반 갈라먹는 식으로 가게 될 때는, 그러니까 눈치를 챈 상황에서는 상대방이 아군의 카운터, 반대 방향 카운터 정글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지금 세체뽀님이 레드를 보러 가시는 모습이고요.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블라디미르가 먼저 leash를 하다 간 상황이고, 스킬을 안 찍고 있다 2를 찍었죠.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정복자 스택이 4stack, 5stack, 네, 5stack을 쌓아주면서 정말 허무하게 흰자까지 잡아버립니다.
퍼스트 블러드.
스택을 계속 유지하고 싸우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고요. 5stack으로 계속 때리고 있죠. 자, 와드를 썼으니 이쪽에서 있으면 상대방이 때릴 수 없겠죠? 들어와야 때릴 수 있기 때문에 심리전의 우위를 이용해서 벽공각을 잡으면서 킬각까지. <laughs> 괴물입니다, 괴물. 역시 제가 존경하는 뽀삐의 신 세체뽀님이시고요. 사실 이게 어디한테도 말 안 한 꿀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은 궁튜브 구독자분들에게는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1렙이기 때문에 딜교환을 강력하게 하는 모습이고요. 아이템은 도란검과 루비 수정을 샀네요.
세체뽀님이 말씀하시길 보통은 초반 구간은 정복자를 들게 될 경우에는 약하기 때문에 조금 사려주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루비 수정이나 도란검, 그러니까 첫 귀환 이후에 강력하게 견제를 하면 된다고 하셨고 지금이 강한 타이밍일 겁니다. 자, 어그로 실수 문제로 죽기는 하셨는데 이게 웨이브가 다 타니까 텔포도 없는 상황이고 굉장히 굉장히 큰 이득을 봤죠. 그래서 신발과 도란검, 루비 수정 이렇게 아이템을 구매를 하셨고 라인이 당겨지는 아주 좋은 라인이죠. 라인이 당겨지고 있는 와중에서도 딜교환을 강력하게 넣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특기시죠. 당겨지는 라인에서 이렇게 미니언을 끼고 딜교환을 했는데 이득을 본다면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 미니언을 먹으러 나올 수가 없고, 그러면 스노우볼이 더 빨리 굴러가게 되겠죠. 아마 잡은 것 같아요. 살만하죠? 신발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벽공각을 잡는다면 공각은 못 잡았지만 킨드레드가 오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알 묶어주고 마무리까지 <laughs>
처형되었습니다.
하는 모습입니다. 라인은 이대로 두고 가면은 또 지금 있는 대포 웨이브가 미니언들에 의해서 다 타고 도착하면은 타워에 들어오는 웨이브를 다 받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대로 놓고 가는 거고요. 여기서 아이템은 바미의 불씨와 롱 소드 사주셨습니다. 뽀삐의 그 1레벨 <laughs> 플레이 하나로 게임이 터졌죠. 신짜오가 버프도 못 먹고 죽게 됐고 top도 죽게 돼서 아군 정글 입장에서 굉장히 편한 게임이 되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보통 정복자를 갈 때는 그러니까 두 부류로 나눠요. 트포만 올리고 방어 아이템, 그러니까 뭐 체력 및 마저 방어 아이템을 가는 경우랑, 그 다음에 그냥 평소대로 아이템을 방마저 아이템을 올리는 경우가 있는데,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트포를 올리시는 것 같고, 트포를 올리고 나면은 정복자의 힘이 훨씬 강해지기 때문에 한타 때 더 할 게 많다고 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무난한 템트리로는 밤의 불씨까지만 올리고 <clears throat> 그 3일째를 간다거나 하는 게 가장 무난한 아이템 트리고, 정복자를 갔을 때. 그 다음에 몇몇 경우에 있어서는 그냥 방어 아이템이나 마저 아이템 코어를 먼저 올리거나 촛불을 안 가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이상 정복자 뽀삐에 대한 간단한 소개였습니다. 일단 제가 연습을 좀 더 해보고 좀 몸으로 와닿는 느낌으로 숙련도가 쌓이면 다시 한번 강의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궁이었습니다.